밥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에요?
몰라, 지금 존나. 열어. 들어와봐, 받아.
여기도
들어와봐, 설명해줄게. 모여봐. 방마다 보면은 이렇게 수납장 있고 이런 거 있지. 건들지도 마라. 바닥에 있는 것만 버릴 거야. 바닥에 있는 것만. 옷은 여기다 쌓아놔. 옷은 맨 마지막에. 주방 잘 들어. 냉장고만 털 거고 가전 하나도 안 나가. 얘 있지. 가전 안 버리고 바닥에 있는 건 다 버린다 생각하면 돼. 책 같은 거 뭐 물어보지 마. 다 버려. 그거만 준비하면 돼. 오케이. 봉다리 갖고 와. 봉다리 갖고 와.
지수나 상현이나 한 명 나 따라 들어와.
야, 막내들 3명 일로 와.
주방 뒤로
Let's go. 가봐.
우와. 우와.
무겁네. 오씨.
옷. 이거는 이걸 어떻게 할까? 아. 전달. 아니, 옷하고 여기 다 이런 게 여기 있는데 어디서 생활을 하는 거야, 이분은?
안 계신 거 아니에요?
어. 아씨, 목에 뭐가 기어다니는 거냐? 아씨, 깜짝이야.
털이네. 놀래라.
<laughs>
이런 것만 보면은 막
그 쓰레기 뭐 분리하지 말고 다 때려.
폐기물에서 다 분리할 거야. 좋아, 좋아, 좋아. 야, 그거 왜 부어? 그렇게. 그대로 부으면 되는데, 봉다리에다가, 부어 담아야 되잖아.
보이려고 부은 건 아닌데.
그러니까, 조심해. 박스에 뭐 들어있나 안 들어있나 잘 봐. 야, 날카로운 거는 뭔 말인지 잘 담아라.
네, 어디 싸서 버릴게요.
터진다고. 여기자, 여기자. 야, 옷 왜 이렇게 많아? 어우, 씨. 와, 이거 약 봐라. 암 걸리셔가지고 그랬나 보다. 그지? 암 걸리셔서 많이 아프셔서 그런 것 같아. 이건 뭐야? 아, 이거 좀 물어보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물어봐야 돼. 일하면서.
딱 있으니까 좀 그런데.
저 새끼 왜 저래?
왜 그래 또 혼자? 흰색 뱀 같은 벌레는 뭐야? 뱀?
뱀 말 같지도 않은 소리 뻥치지 마. 어디?
침대 여기 싹 지나가는데?
어디?
여기 지나가서 이 침대 밑에.
아이, 뻥치지 마. 이 관심 받으려고 뻥치네.
아무도 안 알아주니까 혼자 있으니까.
너네 뭐 하냐, 지금? 일 안 하고?
벌레 나왔다 그래가지고 하는 거 무서워.
나 봐, 일로 좀 빼줄게. 아, 벌레 없어, 이 새끼야. 뭐 쪼그라대.
아니 아까 흰 색깔 막 지나갔어요.
아이씨, 바닥에 놓은 거 다 버려야 돼, 이거.
야, 빨리 해야 된다. 차 온다. 뭔데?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일부러 그랬다, 야.
에?
일부러 그랬다, 이 새끼야. 빨리, 빨리.
와, 이거 언제 거냐? 저 물체는 뭘까?
아, 오줌 안 돼. 새거 같은데.
그러네. 야, 씨, 이제는 이 색깔 보면 다 오줌일 것 같아가지고. 이 콜라네. 콜라가 이렇게 안 뜯어진 건데 이게 색깔이 이렇게 된 거네. 여길 찍고 있어야겠구나.
야, 빠빠 안 해?
알겠습니다.
왜? 어, 미안해. 주방 다 나가야 된다 생각하면 돼. 어, 위에 있는 거는. 어우, 냄새, 씨. 야, 여기도 이거 다 터야 돼, 이거. 이따가 길 쭉 나가잖아. 몇 명은 여기서 신발을 다 버린다니까. 뭔 말 이해하지?
예?
이건 버리면 안 되지.
네, 그거, 예.
어, 칠리. 어, 그런 거잖아.
피아노도 버려?
아니야. 피아노 왜 버려? 야.
아, 나 피아노, 나 이거 쳤었는데.
야, 상현아.
피아노 네.
빠지 다 버리지.
하필 열어도 정돈하는 노래를 열었네.
의자도 버려요, 그럼?
의자 버리지 말고. 의자 버리지 말고.
아이, 재밌다. 이제 끝났다. 개똥도 난리도 아니다. 와, 여기에서 불닭볶음면 드셨나봐. 아우, 아우. 창문을 빼버리고 나랑 같이 실까? 하나, 둘, 하나, 둘. 어?
하나, 둘.
유격이 없는데?
이거 뭐야?
그건 되는데? 아이씨. 어쩔 수 없다.
가는 거 다 베란다로 옮기자.
아, 뭐야 이거. 와.
<laughs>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왜 저래.
아니 콜피스에서 복숭아 나와.
아, 이 BGM 뭐야, 씨. 아니, 누가 이렇게 우액거려? <laughs>
와 씨.
아, 씨, 뭐야, 이거.
이거 지랄하고 있네. 오, 씨. 따로 담아. 그것만 따로 이렇게.
길 만들어, 길 뚫어. 아, 그렇지. 다 되는구나. 뭐가 안 된다고. 내가 여기다 넣어.
지금 빼야 다. 지금 빼야 돼. 열어봐, 열어봐. 이제 우리 여기 옷 좀 담을까, 그러면?
아, 얘 옷이에요?
옷이야.
대박. 유니콘 튜브야.
우와.
이 가족의 저거를 좀 궁금하다, 진짜로.
운동도 많이 하시고 그랬던 것 같아요. 운동복도 엄청 많고.
아니, 저희 캔티스잖아요.
야, 다 담아가지고 빨리 끝내자. 이제 끝이 보인다. 이렇게 좋은 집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야, 이거 쇼파 존나 비싼 거야, 이거.
다 자체가.
이거 물소 가죽이야, 이거.
세탁소
대표님, 네.
가보자. 찢어불자.
화장실을 들어가야겠다. 오케이. 매직블럭 있고. 가볼까요? 준우 형 왜 안 보이지? 저기 놀고 있네. 저기.
숨었네.
편집자님 살려주세요. 저기 준우 형 놀고 있는 거. 저기, 저기, 저기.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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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